반갑습니다. 몰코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 반응이 좋았던 매매법 관련 영상을 다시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시고 이대로만 세팅하면 거래량으로 매매하는 방법은 클리어하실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스에스엘 채널과 와다하타 Explosion은 설정값 변경 없이 추가해 주시고요. 에이탈 밴드는 에이탈 multiplier upper lower를 이로 바꿔주세요. 마지막으로 지수 이동평균선을 추가해 주시고 이때 이엠에이 길이를 이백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지표를 활용한 간단한 매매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차트에서 캔들이 이백일 이엠에이 선 위에 있을 때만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에스에스엘 채널에서 초록선이 빨간 선을 위로 뚫는 순간을 확인하세요. 그게 바로 상승 전환 신호입니다. 이제 와다타 Explosion 지표에서 진한 초록 막대가 흰색 기준선을 위로 돌파한다면 지금 매수 타이밍이 확정됩니다. 이때 손절은 에이탈 밴드 하단선에서 하시고 익절은 손익비 일 대일 구간으로 설정하면 됩니다. 이 방법은 복잡한 설정 없이 추세를 명확히 잡아주는 전략이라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진입 신호 하나만 믿고 들어가는 매매 위험하다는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오늘은 거래량 기반 보조지표 세 개 조합으로 매매 타이밍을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트레이딩뷰 지표창에서 Volume Flow Indicator를 검색해서 추가해주세요. 설정은 간단합니다. Max Volume Cutoff 영 점 오로 해주시고 Signal Length를 이십으로 바꿔주세요. 다음은 Horse Width 지표를 추가합니다. 이건 Length는 백, Length Multiplier 삼으로 수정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큐큐이 모드 검색해서 추가하면 세팅은 끝납니다. 이제 어떻게 매매하냐? 캔들이 Horse Width의 녹색 띠 위에 있고 큐큐이 막대가 회색이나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전환될 때 거래량 지표의 녹색선이 노란선을 상향 돌파한다면 그게 바로 롱 진입 시그널입니다. 손절은 전저점, 익절은 손익비 일 대일 구간에서 정리. 이렇게만 세팅해도 불필요한 진입 줄이고 훨씬 명확한 매매 타점 잡을 수 있습니다. 셀퍼럴은 말 그대로 셀프와 referral의 합성어로 내가 내 추천인이 되는 방식이라 거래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 일부를 내 계좌로 다시 돌려받을 수 있어요. 셀퍼럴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수수료 절감. 거래소에 내는 수수료 일부를 바로 돌려받을 수 있으니 장기적으로는 꽤 큰 금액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추가 수익 창출. 단순히 아끼는 걸 넘어 돌려받은 수수료를 다시 투자해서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위험 부담 없이 이익 극대화. 원금이나 포지션을 늘리지 않아도 수익률이 자동으로 올라가는 구조기 때문에 리스크 대비 효율이 좋습니다. 그냥 돈이 들어오는 구조니까 솔직히 셀퍼럴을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데요. 셀퍼럴 등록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유튜브 프로필을 보시면 링크가 달려있는데요. 첫 번째 링크로 들어가시면 가입 원하는 거래소로 바로 연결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링크로 들어가시면 모든 문의를 하실 수 있도록 오픈 채팅방으로 바로 연결됩니다. 이제부터는 실제 셀퍼럴을 통해 다른 회원들이 얼마나 거래했는지, 얼마나 환급받았는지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삼일 거래소별 상위 삼십 위와 탑쓰리의 환급 결과입니다. 첫 번째로 비트겟입니다. 환급받으신 회원님들 중 사 위부터 삼십 위입니다. 환급 상위 탑쓰리 공개하겠습니다. 삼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일구육 회원님, 수수료로 이만 이천팔백삼십팔 테더 납부, 일만 삼천이백사십육 테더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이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공육육 회원님입니다. 수수료 이만 삼천삼백오 테더 납부하시고 일만 삼천오백십칠 테더 환급 받아가셨고요. 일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이육육 회원님, 수수료 이만 삼천팔백팔십이 테더 납부하시고 일만 삼천팔백오십일 테더 환급 받아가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거래소는 바이비트입니다. 환급 받으신 회원님들 중 사 위부터 삼십 위 말씀드리겠습니다. 환급 상위 탑쓰리 공개하겠습니다. 삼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일사구님, 수수료로 이만 육천이백사십이 테더 납부, 일만 사백구십칠 테더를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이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팔오사 회원님, 수수료로 이만 육천오백육십삼 테더 납부하시고 일만 육백이십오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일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일사구님, 수수료로 이만 육천팔백구십팔 테더 납부하셨고 일만 칠백오십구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세 번째 거래소 OKX입니다. 페이백 받아가신 유저분들 중 사 위부터 삼십 위까지고요. 환급 상위 세 명을 공개하겠습니다. 삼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삼십칠 회원님, 수수료 이만 팔천구십삼 테더 납부하셨고 만 오천칠백삼십이 테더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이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공삼 회원님, 수수료 이만 팔천육백팔십칠 테더 납부하시고 만 육천육십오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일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오이 회원님이시고요. 수수료 이만 구천일 테더 납부하셨고 만 육천이백사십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네 번째 거래소 WOOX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환급 상위 탑쓰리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삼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오사이 회원님이시고 수수료 일만 사백십삼 테더 납부, 육천삼백오십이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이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이일구 회원님이시고요. 수수료 일만 팔백삼십오 테더 납부하시고 육천육백구 테더 환급 받으셨네요. 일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팔칠사 회원님이십니다. 수수료 일만 천이백삼십이 테더 납부하시고 육천팔백오십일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거래소 OrangeX 말씀드리겠습니다. 환급 상위 탑쓰리부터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삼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구삼오 회원님, 수수료로 일만 이천팔십구 테더 납부하셨고요. 팔천사백육십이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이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일구공 회원님입니다. 수수료로 일만 삼천삼십삼 테더 납부하시고 구천백이십삼 테더 환급 받으셨네요. 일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이공삼 회원님이십니다. 수수료 일만 사천팔백오십칠 테더 납부하셨고 일만 사백 테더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거래소별로 수수료 환급률 혜택을 요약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겟 오십팔 퍼센트에 오십 퍼센트 자동 환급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이비트 사십 퍼센트 환급 해드리고 있습니다.
OKX 오십육 퍼센트 환급해드리고 있고요. WOOX는 육십일 퍼센트 환급해드리고 있습니다. OrangeX는 육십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 자동 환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 거래소의 수수료 할인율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이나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오픈 채팅방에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무엇이든 친절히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몰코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